안녕하세요. SH하우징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광진구 구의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. 분양 면적은 스물여섯 평이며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다용도실 기본 타입과 테라스가 있는 투룸 복층 타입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. 오늘 저희는 기본 구조 타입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넓은 구조의 전세대 남향으로 현재 주변 시세에 비해 저렴한 가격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 이 호선 구의역과 오 호선 아차산역의 이용이 가능하며 학군이 우수하고 주변에 초, 중, 고가 모두 있어 도보로 통학이 가능합니다. 근처 어린이 대공원이 있고 공원들이 많아 산책하기에 좋고 주민센터, 광진구청, 광진경찰서, 롯데백화점, 이마트 등 생활편의시설이 가까워 편리하겠습니다. 이제 실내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가보시죠. 자, 현관입니다. 현관을 들어서면 바로 오른쪽 작은 방이 있습니다. 그 앞 메인 욕실이고요. 중간방입니다. 중간방 사이즈가 좋습니다. 거실입니다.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 앞에 주방입니다. 주방에는 공간 활용에 좋은 식탁이 설치되어 있고요. 주방 옆 다용도실입니다. 안방입니다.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안방 욕실입니다. 지금까지 광진구 구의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의 소개를 마쳤습니다. 분양가는 궁금하시면 전화문의 주시고요. 더 궁금하신 내용이나 방문 원하시는 분들도 전화로 예약해 주시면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SH하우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